지난밤 평안히 주무셨나요? 어, 이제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함께 고백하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찬송 오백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오백팔 장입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줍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잊지 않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돌아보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평화로운 주 곁에 편히 쉬게 하옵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 구십팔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뇨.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는 진설병을 집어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가라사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송사할 빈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에 서라 하시니 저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멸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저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저희는 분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처리할 것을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안식일에 벌어진 사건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가다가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서 먹었습니다. 이것을 본 어떤 제사장, 어떤 바리새인들이 안식일 규정을 어겼다라고 항의를 하면서 안식일에 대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안식일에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손 마른 사람을 고치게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문제를 삼는 일이 벌어집니다. 어, 창세기 이 장에는 안식일과 관련된 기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 사역이 끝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고 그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주시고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신 안식일은 창조 사역의 완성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즉 안식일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창조된 창조물임을 기억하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의 창조주이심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또한 안식일은 피조물에게 휴식을 부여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휴식이 필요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이유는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과 함께 안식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 안에서 쉼을 얻는 날입니다. 이렇게 안식일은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를 찬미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는 날입니다. 어, 이런 안식일을 하나님께서는 법으로 제정해 주셨는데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제칠 일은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이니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입니다. 어, 구약의 안식일법은 이렇게 간결합니다. 어, 그런데 포로기 이후 율법학자들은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안식일법에 여러 가지 세칙을 만들었습니다. 일이 무엇인가 라는 항목을 서른아홉 개나 만들었고 그 항목에 또다시 세부 지침들을 만들었습니다. 즉 안식일에는 서른아홉 종의 노동이 금지되었고 추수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그러니 바리새인들의 관점에서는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비벼서 먹는 행위는 추수, 탈고, 까부르는 것, 가는 것 등에 해당하는 행위로 안식일을 범한 행동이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첫째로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어째서 당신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라는 바리새인들의 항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다윗 일행이 행한 일, 일들을 들어서 대답하십니다. 어, 사울 왕을 피하여서 도망다니던 다윗과 그의 군사들은 성막이 있는 놉 땅에 이르렀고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먹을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러자 제사장은 진설병을 주었습니다. 어, 이 진설병은 새로 구운 열두 덩어리의 떡으로 안식일마다 성막 안에 있는 상 위에 두 줄로 놓았다가 나중에 제사장들이 먹었던 떡입니다. 이 진설병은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던 떡인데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그 떡을 먹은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군사들은 목숨을 잃을 정도로 배가 고팠고 다윗은 안식일 규례가 배고픔의 문제에 대해서 탄력성 있게 적용되는 것으로 해석하여서 그 진설병을 먹었던 것입니다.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먹은 제사자, 제자들의 상황도 이와 비슷합니다. 어, 누가복음에는 제자들이 왜 이삭을 잘라 먹었는지에 대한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에서는 그 이유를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식사하실 시간이 없을 정도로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병을 고치시고 복음을 전하셨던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제자들의 배고픔은 가능, 예상 가능한 일이고 또 배가 고팠던 제자들은 누렇게 익은 곡식을 보자 무의식적으로 이삭을 잘라 먹었던 것입니다. 다윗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그들은 모두 배고픔 때문에 안식일 규례를 어겼습니다. 안식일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안식일 규례로 사람을 구속하는 바리새인들의 관점에서는 다윗과 또 제자들의 행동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안식일 규례가 나, 규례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고 계시며 그 뜻을 정확하게 대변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무엇을 하는 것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에게 안식일은 인간을 속박하는 날이 아니라 인간을 위한 날로 희년의 복음이 실현되는 날입니다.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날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관점에서 안식일의 배고픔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안식의 의미에 부합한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이나마 맛본 것이기에 안식일을 어긴 것이 아닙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또 다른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 오른손 마른 병자가 있었습니다. 어, 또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항의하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어, 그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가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런 생각으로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상황을 피하지 않고 보란 듯이 손 마른 사람을 한가운데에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어, 안식일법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규정하고 있지만 병이 생명에 위협을 주, 줄 정도면 안식일에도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이 예외 사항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 마른 사람의 병의 생명에 위협을 줄 만큼은 아니기에 안식일 후에 다음 날에 고침받아도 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손 마른 사람의 병이 생명을 위협할 정도가 아니라는 사실도 또 다음 날까지 기다렸다가 치유할 수 있다는 사실도 그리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고통 가운데 있다는 사실이 중요했고 그 영혼을 고통에서 건져내줘야 한다는 생각뿐이셨습니다. 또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그 사람이 안식일에 맛볼 수 있는 치유와 해방을 맛봐야 한다는 생각뿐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회당 안에 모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오른손 마른 사람에게 네 손을 내밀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가, 그가 그렇게 하자 곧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분노했고 예수님을 어떻게 처리할지, 처리할지 논의를 하였습니다. 어, 마가복음에서는 이 일을 계기로 바리새인들이 헤롯당과 함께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려야 하는 안식일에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았고 또 예수를 죽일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들은 기쁨과 해방의 날인 안식일을 신음과 짐과 의무의 날로 변질시켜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안식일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안식일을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안식일은 사람을 구속하고 또 지켜야 하는 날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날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그런 날이 되었습니다. 배고픔의 문제가 해결되고 손마른 사람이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키는 안식일은 주일입니다. 주일은 주님의 날이라는 뜻으로 새 창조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참 자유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하는 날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러하기에 주일은 예배당에 나와서 혹은 집에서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수준을 뛰어넘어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사랑을 나눔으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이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일에 힘쓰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교회 표어와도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 사랑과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공동체가 안식을 누리는 길입니다. 그러하기에 구역 식구들 그리고 여전도 회원들, 남선교 회원들에게 서로 마음을 써서 사랑과 선한 일을 행함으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격려하고 선동하고 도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통해 안식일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통해 죄에 얽매여 있던 저희에게 참된 자유와 안식을 주심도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위해 만들어주신 안식일에 주님과 온전히 교제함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온성 공동체 구성원 모두가 서로에게 마음을 써서 사랑과 선한 일을 하도록 격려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